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주머니 A 속에는 흰 공 두 개, 검은 공 세 개. 주머니 B 속에는 흰 공 세 개, 검은 공 한 개가 들어있다. 주사위 한 개를 던져서 일, 이, 삼의 눈이 나오면, 즉 육분의 삼의 확률이 일어나면 A 주머니에서 공을 한 개 꺼내고, 사, 오의 눈이 나오면, 즉 육분의 이의 확률이 일어나면 B 주머니에서 공을 한 개 꺼내고, 육의 눈이 나오면, 즉 육분의 일의 확률이 일어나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. 이때 흰 공이 나오지 않을 확률은 그럽니다. 자, 그럼 이쪽 상황 보시면요. 육분의 삼일 때 흰 공이 나오지 않아야 됩니다. 한 개 꺼냈을 때 오분의 삼이 일어난 거죠. 그럼 이것은 약분하면 십분의 삼입니다. 자, 이때 흰 공이 일어나지 않아야 돼요. B, 여기, 여기 B 주머니에서 꺼내죠. 그럼 검은 공이 뽑혀야 된다는 얘기죠. 육분의 이의 확률이 일어났을 때 B 주머니에서 검은 공 꺼냅니다. 자, 그럼 이거는 십이분의 일이 나옵니다. 자, 그럼 육분의 일의 확률이 일어나면 아예 아무 행위도 하지 않으니까 흰 공이 나오지 않겠죠? 자, 이걸 다 더하면 되겠습니다. 또는이니까 다 더하면 되겠죠? 자, 육십으로 통분하고요. 육 곱했으니까 십팔 플러스 오 곱했으니까 오 플러스 여기는 십 곱했으니까 십. 육십분의 삼십삼이 돼서요. 약분하면 이십분의 십일이네요. 정답은 삼 번입니다.